고등어! 신났어? 미래야! 아가들 있나 보자. 아유, 미래 저기 있네. 미래야, 아기 봐. <laughs> 여기 있었어? 응. 미래 여기 있었구나. 아줌마들 이불도 갖다 줬어? 아이고 이뻐. 미래. 아이고 귀여워. 엄청 귀엽게 있었어? 이리 와, 이쪽으로 와봐. 이쪽으로 돌아보자. 별이야. 옷이 끈이 없어서 갖고. <laughs> 별아, 엄마 좀 봐봐. <laughs> 모자가 이거 제껴줄게. 이제 됐어. 나나나. 아, 우리 별이는, 특별이는 머리보다 간지가 나는데 우리 별이는 살이 문제야, 별아. 그치? 살이 문제지. 따뜻하면 됐다. 아, 이게 근데 배추를 왜 뽑았지? 많네요. 라라라. 별이야, 신났어. 우리 별이. 우리 별이 신났죠요. 파 잘 자라는 거 봐라. 이쪽은 쪽파고 어떤 대파인가? 파가 사이즈가 틀리지? 응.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아이고 귀여워. 한 바퀴 돌자, 별아. 별이야, 이쪽으로 와. 한 바퀴 돌게. 다시 가자. 냄새 맡고, 풀냄새 맡고. <laughs> 우리 별 특별히 여기 들어갔네. <laughs> 특별히 여기 들어갔어? 니들은 여기 들어가도 돼. 별아, 너도 들어가봐. 특별히, 아, 거기서 큰일 보시네. 우리 특별히 아주 훌륭해. 화장실 잘 찾아갔는데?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laughs> 이리 와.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얘들아, 빨리 이리 와. 이리 와. 빨리 빨리. 별이야.
빨리 빨리. 제 하얀 강아지 오면 또 귀찮아진다고 오늘. 가을이야. 가을이야, 별이야. 어이구, 볼일 보시고. 특별아, 맛있는 냄새가 나? 특별아, 귀여운 특별아, 별이야. 가자. 또 산책하고 동네 가서 참견질하고 이제 오늘도 좋은 일이 생길 거야. <laughs> 아이고 귀여워. 너무 강중강중 뛰어다니는 거 아니야. 특별아 이리 와. 특별아, 특별아, 특별, 특별아 이리 와. 특별아. 그러면 안 돼. 별이는 안 그런데 너는 너무 애가, 응? 들이대. 얘네들 다 어디로 갔니? 요즘에 안 보여. 그치? 얘네들. 개둘기들. 개둘기들 어디 간 거니? 이리 와봐. 가을이지. 강아지 온다, 강아지. 특별이라. 얘는 이름이 뭐예요?
꼬매, 꼬매.
이름이 뽀메예요?
꼬매, 꼬매.
꼬매.
<laughs> 네, 너 진짜
꼬매. 얘는 원래 잘 짖어.
나이 있나 봐.
네, 맞아요.
아, 아이고, 예?
16살. 예, 16살 됐어요.
뭐 나왔어. <laughs>
<laughs> 에이, 하지마.
얘는 이빨 다 뺐는데.
얘 몇 살 됐어요?
얘는 그 센터에서 데려왔는데 일곱 여덟이라서 데려왔는데 10살 넘었다래.
하지마. 아, 지금 10살 넘었어요?
넘었다 그러더라고 병원에서.
아, 그래요? 그럼 지금 데려온 지는 얼마나 됐는데요?
2년?
아, 2년 그럼 12살 된 거네요, 그러면?
예, 근데 이빨 다 뺐어요. 지금 멍청해.
아, 그래요? 우리 강아지는 그대로 있는데. 하지마!
아, 얘는 워낙 이빨이 안 좋아갖고 여 안에 염증 덩어리가 이런 게 코 있는 데 있어갖고 다 수술했어요.
얘는 이빨이,
예. 근데 지금 한 2주 넘었는데 괜찮대.
그래도 애가 순하네, 순해.
엄청 순해. 야! 얘는 이게 짖는 거 없어. <laughs> 얘는 그러니까 상황 판단을 하나 봐.
아, 그러니까.
안 짖어요. 안 짖어. 너무 착해, 너무 착해.
너무 착하네, 진짜.
그 수술하는데 돈은 들었어도 너무 잘한 것 같아.
꼬매야.
잠도 잘 자고 밥도 잘 먹고.
그리고 일단은 위로가 되잖아. 그쵸? 외롭지가 않죠.
네. 아니 그냥 내가 더 나이 먹기 전에 아픈 애 하나 봐준다고 데려왔는데 진짜 아픈 애.
야! 야!
아, 얘는 기준이니까 이렇게 다리가 내려오면 그게 뭐예요?
그냥 말대로 개거품이에요.
네. 아,
<laughs> 우리가 화나면 개거품 문다고 하잖아요.
네.
개거품.
썽까리구만. 썽까리.
너무 사랑을 받아갖고 얘는 버릇이 못되게 들었어.
썽까리. 상황 판단을 해, 애들이.
에이, 꼬매야.
상황 판단해. 얘는 아픈 데가 많아요. 그래, 털도 내가 깎이고 맡기지도 않아.
꼬매.
얘는 근데 진짜 좋았어. 보기에는 좋아.
건강하죠?
응. 얘가, 제가 더 건강한 거야. 얘는 너무 먹었나 봐.
네, 맞아요.
<laughs>
예, 얘 살이 쪄서 비만이 이제 질병이죠. 사람이나 개나.
뭐 안 먹여도 그래요?
안 먹여요. 정말 안 먹여요.
아, 지 밥은 먹여야지.
그러니까 밥을 한 손톱만큼, 한 요 정도 하루 요만큼 줘요.
아, 너무 안 주는 거 아니야? <laughs> 우리는 한 30g 정도 얘는 췌장이 수치가 엄청 안 좋았었어.
아.
데리고 피 검사했는데. 그래갖고 일체 지 밥하고 양배추, 당근 그거만 살짝 삶아갖고 쫑쫑쫑쫑 쓸어갖고 주고 안 줘요. 그래.
아유, 우리 애들은 까다로워갖고, 아.
그냥 뭐 까다로워도 사람 보고 주인 보고 해주는 거지.
꼬매야. 맞아.
<laughs> 아무개나 하질 않아.
야, 야.
<laughs> 받아주니까 이제.
얘는 막 사람 좋아서 막 저렇게 다니는데,
응. 얘는 다녀야 되겠어. 운동해야 되니까.
네. 많이, 많이 뺐죠?
뺀 거예요?
많이 뺐어요, 지금.
아,
걷지도 못했어요.
아, 그랬어요?
응.
아,
맞아, 맞아. 잘 아시네. <laughs>
병적인 거가 보다. 먹여서 이런 게 아니고.
예, 예.
다행이네, 그럼.
살 진짜 많이 뺐어요.
여기는 딴 데 갈 데가 없으니까 좋네.
맞아요.
그래서 이렇게 관리해주면 좋은 거야. 너무 감사한 거야.
그렇죠. 이렇게 걷지도 못했어요. 별아, 우리 한 바퀴 돌까?
<laughs> 여기 좋네.
<laughs> 별이 이리 와. 개들기들도 왔다. 용사님 있나 없나 볼까? 그만해 좀. 치즈야. 아이고 이쁜 치즈 여기 있었구나. 아이 이뻐. 치즈. 아이 이뻐라. 치즈야, 얘 안 가? 아이 이뻐.
치즈. 치즈. 가지마! 가지마. 애기한테 그러면 안 돼. 가만히 있어. 에이, 착해. 가지마. 가지마. 이리 와. 응. 치즈 그냥 둬. 가만히 있게. 용사님 못 봤니 너희들? 아이고 이뻐라. <laughs> 하도 너가 짖어대니까 너 새끼야. 그렇게 개거품을 물어가면서 짖을 필요가 있었어? 아이고 왜? 아이고 왜 좀 쉴 거야? 좀 쉴 거야. 아이고 왜? 아이고 왜? 좀 쉬고 싶어. 특별아, 별이처럼 이렇게 좀 조용히 해야지 사랑받지. 그렇게 까칠해갖고 사람들이 사랑하겠어? 응? 엄마만 있으면 돼. 엄마만 있으면 된다 우리 애기는. 에이 이뻐. 털 깎는 가위 좀 살까? 응? 털 깎는 가위 좀 살까? 집에 가서 별아 앉아봐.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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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아줘 너도? 너 살 많이 뺐잖아. <laughs> 개거품을 그렇게 물어쌌다니. 저쪽으로 한번 가보자. 용사님인가? 용사님이 아니네. 이쪽 배추는 안 묶었네. 이쪽은 얼갈이로 먹을라나? 자, 별이야 이쪽으로 와. 거기 있을래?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애기, 이리 와, 애기, 애기, 이리 와. 빨간 나무 밑에 있자 우리. 특별아. 앉아. 별이 앉아. 앙앙앙앙앙앙. 언니가 튀어나갈까봐 제일 걱정돼 저거.
<laughs> 성질이 저렇게 못됐어. 쫄보야, 이 쫄보. 쫄보 특별님, 여기 네잎클로버가 있었는데. 특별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특별아. 특별아 이리 와. 특별아.